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계속해서 마상시합 카드 평가 중에서 공용 카드 중에 영웅 카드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그냥 재미삼아, 그리고 도움이 되시는 분이 있다면 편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공용 카드 중에 9장 중에 첫 번째 영웅 카드 한번 볼게요. 프로스트 자이언트. 강해 보이죠? 서리바란 서린의 아버지 같아요. 그죠? 자, 10코스트의 88 거인류 어떤 카드들의 특성상 용암거인, 바다거인, 뭐 산악거인, 기계태엽돌이, 기계태엽돌인가? 네, 전부 다 88이라는 스탯을 공용으로 가지고 있죠. 근데 어떻게 특수능력을 갖고 있나 볼게요. 코스트가 1씩 줄어들어요. 언제? 내 영웅이 영웅 능력을 쓸 때마다 1씩 줄어듭니다. 자, 그러면 어떤 덱에 이게 쓸 수 있느냐? 영웅 능력을 많이 쓰는 덱에 쓰면 좋겠죠? 특히 거인흑마법사. 안 그래도 산악거인이나 비룡, 용암거인 쓰려고 엄청나게 코스트 줄이잖아요. 영능 쓰면서. 근데 이 친구까지 쓰게 되면 상당히 좋겠죠. 자, 두 번째로는요, 사냥꾼 같은 카드도 들어갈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지고 있다가 영능 한 몇 번, 한 네다섯 번만 쓰고 나면 5코스, 6코스로 나갈 수 있잖아요. 그쵸? 물론 뭐 계속 이거 쓰려고 영능만 쓸 수는 없겠지만 그냥 나중에 한 장 툭 던지기 괜찮아요. 그리고 뭐 다들 쓸 수 있겠지만 굳이 이 카드가, 그러니까 방금 거인흑마랑 사냥꾼도 예를 들긴 했지만 영웅 능력을 많이 쓰는 직업이라 예를 들긴 했지만 사실 그렇게 들어갈 자리가 있을까라고 물으면 전 잘 모르겠거든요. 분명히 좋은 카드고 괜찮긴 한데, 아니면 위니 흑마법사에서 바다거인 대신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쵸? 영웅력을 주기적으로 써주는 덱들에게는 쓸만할 가능성이 높지만 지금 현재 대체가 있는 카드를 대체할 만큼 좋은 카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카드 아주 간단하게 한 6점에서 7점 드릴게요. 6.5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그 정도 주면 딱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쓰기에 따라서 더 좋은 카드가 될 수 있고 얼마든지 효용성이 있겠지만 지금은 제가 딱 떠오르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6.5점 정도 줄게요. 자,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
코도라이더 6코스트인데 공격력과 체력이 3, 5예요. 아, 엄청 안 좋죠. 6코스트에는 6, 7짜리 돌주먹 오거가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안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 영웅 능력을 갖고 있냐, 특수 능력을 갖고 있냐 봤더니, 오, 영능을 쓸 때마다 공격력 3에 체력 5짜리 워코도를 소환합니다. 이 워코도는 특수 능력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영능을 쓸 때마다 3, 5짜리 하수인 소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약간 자락서스 하위 호환이에요. 자락서스가 사실 이 공격력 3에 내구도 8짜리 자락서스 그 주먹 펀치보다는, 무기보다는 지옥불 정령을 2코스트마다 소환하는 게 좋잖아요. 근데 얘도 똑같아요. 2코스트 쓸 때마다. 근데 얘는 더 좋은 게 뭐냐면 영웅 능력도 쓰면서 코도도 소환하는 거예요. 그쵸? 문제는 얘가 살아있어야 돼. 그래서 얘를 내면서 바로 쓰려면 8코스트예요. 얘 쓰면서 영웅 능력을 쓰면 3호, 3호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두 개 합치면 60 정도죠. 그럼 8코스트에 60 정도면 쓸만은 해요. 게다가 얘가 살면 그 다음 턴에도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어떤 덱에 들어갈까냐고 생각을 해봤더니 딱히 떠오르는 덱이 지금은 없어요. 이거를 6코스트, 8코스트까지 쥐고 있을 만한, 그리고 제가 덱 평가를 할 때, 카드 평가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투기장도 똑같아요. 그냥 연계돼서 좋아 보이는 카드는 너무너무 많아요. 문제는 그 카드가 생각보다 저평가를 받는 이유가 단일 하수인을 툭 던졌을 때 활용하기가 힘들면 그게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 카드를 쓰기에 좋은 카드가 약간 저는 뭐 드루이드라든가 아니면 이 코도가 야수로 소환이 되면 사냥꾼. 근데 사냥꾼이 쓰기에 너무 무거워요, 사실은. 약간 전 잘 모르겠습니다. 코도도, 그리고 일단 야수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코도라는 이름이 야수 느낌은 나거든요. 근데 일단 이 코도 라이더가 야수는 아니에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거 나와봐야 할 것 같고요. 잘 모르겠습니다. 좋을까요? 나쁠까요? 코스트가 너무 무겁고 그에 비해 스탯 자체가 별로 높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카드도 한 6점 정도 줄게요. 물론 갖춰지면 좋겠지만 그때까지 버티기도 힘들고 6코스트에 실바나스 타우시산처럼 그냥 툭툭 던지기 좋은 카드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 6점 정도만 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그랜드 크루세이더 6코스트에 5 옵니다. 자, 6코스트에 5 오면요, 스탯 자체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항상 비교를 할 때 6코스트의 최고 스탯을 갖고 있는 카드 돌주먹 5고, 4코스트는 서리바람 서린, 5코스트는 딱히 없지만 5, 6짜리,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자, 그래서 이 코스트 봤을 때 전투의 함성으로 랜덤 성기사 카드를 공용 카드잖아요. 왜 성기사 카드를 주죠? 성기사 무슨 죄죠? 그냥 이렇게 생각합시다. 그냥 이렇게 생각합시다. 성기사가 얘는 크루세이더잖아. 게다가 성기사가 카드가 좋은 게 많다고 생각합시다. 자, 성기사 카드 좋은 거 정말 많아요. 왕의 축복 있죠? 지능검, 신성화, 응징의 경로, 신의 축복, 티리온 폴드링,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보슨꼬도 있고요. 알도르 평화감시단 있고요. 병참장교, 병력소집 되게 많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 카드를 성기사가 쓴다. 아, 그리고 제일 좋은 평등도 있죠. 이 카드를 성기사가 쓴다. 오. 성기사가 이 카드를 2장 쓰잖아요? 신성화 4장 갖고 게임할 수도 있어요. 신성화 원래 2장은 넣는데 이 카드에 신성화 뽑으면 신성화 4장 될 수 있습니다. 티리온을 3장 갖고 할 수 있어요. 티리온 1장 넣죠? 얘로 티리온 뽑으면 티리온 3장입니다. 어마어마한데? 하지만 실제로는 막 빛의 정의 갖고 올 수 있고요. 눈에는 눈 이런 카드 갖고 올 수 있고요. 네, 아직 몰라요. 근데 이 카드가 뭐냐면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하면서 어떤 카드를 갖고 올지 모르지만 솔직히 성기사 카드는요, 기대값이 생각보다 높아요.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실제로 성기사 카드가 뭐가 있는지 볼게요. 자, 성기사 카드가, 자, 빛의 정의, 안갚음, 뭐 힘의 축복 이런 거, 지혜의 축복, 눈에는 눈 있고요. 그 다음에 안 좋은 카드도 많지만 성기사는요, 평등, 그 다음에 빛의 홀리 라이트, 성스러운 빛, 그리고 염혈과 파수망, 오, 정의의 칼날도 있고요. 자, 가다보면 알도르 평화감시단, 왕의 축복, 지능검부터 해서 신성화, 천벌의 망치, 왕의 수호자, 응징의 경로, 병참장교, 티리온 폴드린가 신의 축복도 있습니다. 확률 게임이에요. 그죠? 근데 어쨌든 카드 한 장을 던지면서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카드도 전투의 함성이에요. 그냥 편하게 던질 수 있어요. 코스트가 좀 높긴 하지만. 물론 6코스트에 항상 비교하는 게 똑같은 스탯에 실바나스나 타우리선 있는데 그 카드 보자 좋으냐 나쁘냐라고 물어본다면 몰라요. 확률 자체는 낮지만 티리온이나 신의 축복 같은 거 뽑으면 실바나 타우리선보다 더 좋을 수도 있고요.
더 안 좋은 하수인, 보호막을 쓴 꼬마옷을 한 장 뽑는다고 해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진 않아요. 전 그래서 이 카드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편하게 툭툭 던질 수도 있고 기대값도 생각보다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카드를 7.5점 드리겠습니다. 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는 아니지만 충분히 쓸만한 카드라고 봅니다. 특히 성기사나 드루이드 같이 미드레인지 하수인을 많이 쓰는 어떤 직업에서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카드 7.5점 줄게요. 자, 그리고 다음 카드 보죠. 자, 다음 카드는 6코스트에 6, 5 스탯을 가지고 있어요. 6코스트에 6, 7짜리인 돌좀 5보다 체력이 2가 부족하죠. 특수능력을 보겠습니다. 전투의 함성으로 내 상대방의 영웅 능력을 복사한답니다. 내 상대방의 영웅 능력을 복사한대요. 이걸 내면 전투의 함성으로. 그러면 마법사가 이걸 딱 갖고 왔어. 사냥꾼이 됩니다. 성기사가 갖고 왔어. 토템을 뽑습니다. 주술사 걸. 내가 체력이 없다. 그러면 전사 거를 딱 복사해서 방어도를 쌓습니다. 그쵸? 같은 직업 대 같은 직업이 매치가 붙는다. 그러면 전투의 함성이 사라져요. 그리고 다른 직업을 갖고 온다고 해도 내 영웅력보다 좋으리란 보장이 없어요. 그리고 보통은 덱 컨셉을 짤 때 내 영웅 능력이나 이런 거에 맞춰서 짜기 때문에 상대 걸 훔쳐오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재밌어. 이게 좋을 때는 그리고 트루아트가 나왔을 때요. 상대가 트루아트를 딱 던졌어요. 강화가 되죠. 영웅 능력이. 그때 얘를 싹 내서 상대 영웅 능력을 싹 갖고 와. 기가 막히죠. 상대는 멘탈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상대의 영웅 능력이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카피기 때문에 상대의 영웅 능력을 나도 쓰는 거예요. 어? 그거 네 거야? 나도 쓸게. 대신 내 영능은 없어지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카드는 <laughs> 재미는 있는데 사실 그닥 효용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영웅 능력을 상대 걸 복사했을 때 좋은 경우는 이 정도예요. 청지기의 영웅 능력을 복사해오거나 자락서스의 영웅 능력을 복사하는 정도. 이 정도밖에 없어요. 아니면 강화된 친구 갖고 오는 거. 그런 특수한 경우 말고는 네 영능이나 내 영능이나 도찐 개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를 그렇게 높은 점수는 드릴 수 없고 한 6점 정도 드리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왜냐면 스탯 자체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상대의 강화된 걸 갖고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재미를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재미 점수 1점 플러스해서 6점 드립니다. 재밌잖아요. 자, 다음 카드 볼게요.
자, 이 카드도 보면요. 봅시다. 5코스트에 5사라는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4코스트에 5사가 최고 스탯이니까, 그렇게 스탯 자체는 조금 좋진 않죠. 자, 그런데 격려. 내가 영웅 능력을 쓸 때마다 이 2짜리 종자를 내 핸드에 갖고 옵니다. 내 핸드에 갖고 온다고요? 이 종자가 몇 코스죠? 만약에 그 종자가 0코스트라면 좋아요. 1코스트여도 나쁘지 않아요. 그럼 6코스트에 5사랑 2를 쓰는 거예요. 아, 1코스트. 오케이. 그러면 자, 보세요. 은빛 그 뭐죠? 종자요 4개오라는 친구 이름이 뭐죠? 투기장에서 많이 본 친구 있잖아요. 5코스트에 4사랑 2짜리 소환하는 거. 은빛 성기사단 기사, 은빛 기사 뭐 있잖아요. 그 친구랑 비슷한 친구인데 얘는 대신 뭐가 있냐면 그 친구는 4사랑 2를 그냥 쫙 간다면 얘는 2짜리를 갖고 있다가 선택적으로 쓸 수 있어요. 1코스트에. 그런데 이 카드가 필드 장악에는 좋긴 하겠지만 그렇게 좋을까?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 스콰이어 종자가 그냥 아무 버프가 받을 게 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카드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카드랑 비슷한 느낌의 딱 카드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카드를, 아, 그리고 이 카드가 내자마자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전투의 함성도 아니에요. 영능을 써야 갖고 오는 거예요. 물론 두 번, 세 번 쓸 수 있으면 카드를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좋겠죠. 근데 아, 글쎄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8코스트에 얘를 내고 신병 소환을 하고 2짜리를 또 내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5점 드릴게요. 좀 후하다, 5점. 그래도 5점 드립니다. 이 친구 손가락 가리킴이 마음에 들었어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자, 이번에는 트와일라잇 가디언. 와, 좋아요. 4코스트에 2, 6입니다. 스탯 자체는 공치아 8이기 때문에 4코스트의 4-4랑 비슷하다고 느낌, 그냥 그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전투의 함성이 내 핸드에 용이 있으면요, <clears throat> 공격력 1과 도발을 얻어요. 즉 용이 있으면 4코스트에 3-6, 즉 수렁 이끼 괴물 있잖아요. 4코스트에 3-6 도발 갖고 있는 거, 그 친구가 됩니다. 4코스트에. 걔는 근데 5코스트죠. 용 덱일 때는 좋습니다. 하지만 용 덱이 아니고 그냥 나갔을 때도 2-6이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카드가 어느 정도 등급을 매길 수 있느냐? 용 덱일 경우에는 한 7점, 8점, 8점까지 줄 수 있고요. 용 덱이 아니면 한 6점, 7점. 근데 조건부기 때문에 저는 한 7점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 카드를 쓴다고 하는 건 용 덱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번에 용 전사, 도발이랑 많이 쓴 용 도발 전사가 쓰일 거잖아요. 그 전사 덱에 상당히 좋게 쓰일 것 같아서 조건부긴 하지만 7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발이라는 특수효과 버프 때문에 7점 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카드예요. <coughs> 자, 다음 카드 보죠. 자, 4코스트의 44 스탯. 일단 스탯만 딱 봤을 때는 그냥 나쁘지 않은 괜찮네 스탯이에요. 자, 그런데 자, 어떤 갖고 있냐면요, 내가 전투의 함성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1, 1을 얻습니다. 예전에 이런 비슷한 카드가 있었어요. 너프가 되긴 했지만 장의사 카드가 있었습니다. 내가 죽음의 메아리 카드를 낼 때마다 공격력 1과 방어력 1을 얻었어요. 1코스트에 1, 2코스트였고요. 근데 얘는 4코스트에 4, 4인데 내가 전투의 함성을 낼 때마다 1, 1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전투의 함성을 하나만 내도 5, 5가 되니까 이득이에요. 근데 일단 조건부예요. 그쵸? 그리고 안 내면 그냥 4, 4예요. 근데 전투의 함성 카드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냥 던질 수 있는 게 하늘빛 비룡도 있고요. 뭐 아르거스의 수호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드로우 카드 보는 거 노운 말명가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혹한 하사관도 전투의 함성이죠. 그쵸? 생각보다 많습니다. 퀘스트적인 모험가, 약간 하위호환, 상위호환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근데 어쨌든 조건부라서 그냥 단일 카드로 던지기에는 그닥 좋진 않을 것 같고요. 일단은 근데 전투의 함성 카드가 상당히 많다는 거를 생각해 봤을 때는 그렇게 까다로운 조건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카드를 몇 점을 드릴 거냐. 아, 그리고 퀘스트 중인 모험가랑 비교를 하는데, 퀘스트 중인 모험가는요 3코스에 2라서 체력이 낮기 때문에 이런 성장형의 카드들은 체력이 높을수록 효과가 극대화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체력이 일단 4기 때문에 다음 턴에 한 턴에 던지고 한 턴만 살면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그래도 뭐 한 6점만 줄게요. 6점만. 왜냐면 조건부고 7점 줘도 될 것 같아요. 한 7점 정도 줘도 될 것 같아요. 6점, 7점, 6.5점, 7점 이렇게 드릴게요. 6점 중엔 조금 짠 것 같고, 왜냐면 검은 무쇠 드워프 같은 카드도 종종 쓰이거든요. 근데 그 카드도 만약에 필드에 하수인이 없으면 그냥 던져도 아깝지 않은데, 얘는 그냥 던졌을 때 전투의 함성 카드가 바로 내지 못하더라도 충분히 다음 턴, 다다음 턴에 성장형이기 때문에, 제가 왜 이걸 7점을 드리냐면 상대방에게 있어서는, 우리한테는 그냥 못 쓸 수 있지만 상대방은 이 카드를 낸 순간 제압 못하면 쭉쭉 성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필드 압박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저는 7점을 드립니다. 상대방에게 압박을 주는 카드예요. 자, 그 다음에 오우, 야, 뭡니까? 노래 부르고 있어요. 얼굴은 별로네. 내 스타일 아니에요. 자, 3코스의 사이 나이런 사냥꾼 스탯이죠. 나이런 사냥꾼 스탯인데 전투의 함성으로 어떤 게 있냐면요. 만약에 그니까 내 필드에 주문 공격력 버프를 주는 하수인이 있다. 그럴 때 공격력 2와 방어력 2를 얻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볼트 흑점쟁이도 있고요. 더 좋은 건 탈로스, 하늘빛 비룡 이런 카드들 있으면요, 얘가 6, 4가 돼서 나옵니다. 3코스트에. 어마어마하죠. 그럼 주문 버프를 쓰는 종류의 어떤 카드가 많을 때 좋겠죠. 근데 이게 어디에 좋냐? 주술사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주술사의 그 천벌의 토템 있잖아요. 그 카드가 있을 때 이걸 내도 얘는 6, 4가 돼요. 그쵸? 그리고 탈로스를 쓰는 직업들, 하늘빛 비룡을 쓰는 직업들에 쓰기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3코스트 사이를 그냥 툭 던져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카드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냥 툭 던져도 괜찮고 버프를 받으면 혈기사처럼 엄청나게 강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6, 4면요 3코스트 6, 3 스탯도 어마어마하고 나이론 사냥꾼이랑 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조건부가 조금 걸려요. 7점 드리겠습니다. 7점. 7점이 많긴 한데 그러니까 주문 공격, 주문 데미지를 버프를 주는 카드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7점만 드릴게요. 그게 조금 더 많으면 도발이나 아니면 뭐 전투의 함성, 죽음의 메아리 이런 거에 쓴다면 제가 8점도 드릴 텐데 주문 공격력 카드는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7점만 딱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영웅카드 마지막 거 한번 보겠습니다.
와, 멋있어요. 자, 2코스트에 2, 3이라는 스탯을 가지고 있는데 영웅 능력을 내 턴에 두 번 쓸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아까 어떤 직업 카드 누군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마법사 직업 카드였죠. 영웅 카드였죠. 그 용 카드가 영웅 능력을 여러 번 쓸 수 있게 해줘요. 근데 이 친구는 다른 직업은 그게 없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공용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카드를 쓸지만 영웅 능력을 여러 번 쓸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아까 그 트루아트 같은 친구를 쓴 다음에 영능을 여러 번 쓰게 해주면요, 어마어마하죠. 전사가 트루아트가 딱 나간 다음에 얘를 내면서 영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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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요, 방어도가 12가 쌓입니다. 사냥꾼이요, 트루아트가 나왔는데 얘를 내고요, 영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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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 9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아, 두 번이네요. <laughs> 세 번, 세 번. <laughs> 두 번입니다. 그러면 영능 영능 8 방어도, 영능 영능 6데미지 이렇게 가죠. 네, 이렇게 갑니다. 사냥꾼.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 카드도 약간 영웅 능력을 많이 소모할 수 있는 카드가 되면 효용성이 좋겠죠. 근데 저는 이번 컨셉 자체에서 영웅 능력을 제일 가장 많이 버프하는 건 주술사랑 성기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주술사랑 성기사한테 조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마법사도 어느 정도 버프가 되겠지만 마법사의 데미지 2 올려주는 것보다는 하수인 토템을 깔거나 하수인을 까는데 버프가 되는 주술사 성기사가 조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전 그래서 이 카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들 쓸 것 같고요. 이 카드는 컨셉에 따라 다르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쓸 것 같아서 한 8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 마상시합의 덱 컨셉 자체에 한 몇 가지 중에 대표적인 게 영웅 능력에 강하거든요. 그래서 영웅 능력을 공용 카드로서 마법사 말고는 한 턴에 여러 번 쓸 수가 없는데 그걸 유일하게 해줄 수 있는 카드가 이 카드이기 때문에 뭐 나중에 진짜 덱 컨셉이 좋은 게 나오면 9점, 10점을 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직까지는 그냥 8점 정도만 드릴게요. 이 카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마상시합 카드 중에 공용카드 영웅등급 9장의 카드 평가를 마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희귀카드 있습니다. 고급카드, 희귀카드 있습니다. 자, 이 희귀카드 9장의 덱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